안녕하세요. 방구석 연예통신입니다. 오늘은 키아누 리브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964년 레바논 베이루트에서 영국인 어머니와 중국계 지질학자인 아버지 사이에 출생한 키아누 리브스는 부모의 이혼 후 캐나다에서 자랐습니다. 캐나다에서 TV 데뷔를 한 그는 1983년 코카콜라 광고 모델로 얼굴을 알렸습니다. 배우가 되기로 마음먹고 19세에 LA로 건너온 그는 지금까지 39년간의 배우 생활 동안 주연, 조연, 단역 등 다양한 배역을 맡았는데 무려 약 110여 편의 영화에 출연하였다고 합니다. 대표작으로는 엑설런트 어드벤처, 아이다호, 폭풍 속으로, 스피드, 콘스탄틴, 매트릭스 시리즈와 존 윅 시리즈 등이 있습니다. 잘 나가던 그에게도 시련이 찾아왔는데요. 키아누가 27살이었던 1991년에 2살 어린 여동생 킴 리브스가 혈액암의 일종인 백혈병 진단을 받았고, 절친 리버 피닉스가 1993년 약물 중독으로 사망한 후 그는 큰 절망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던 1998년 제니퍼 사임을 만나고 리브스는 행복한 가정을 꿈꾸게 됩니다. 그는 이 시기부터 거액의 기부도 하게 되는데요. 1999년 영화 매트릭스의 출연료 중 70%인 3150만 달러, 한화로 약 390억 원을 암 연구에 기부했습니다. 같은 해 제니퍼 사임은 리브스의 아이를 임신합니다. 두 사람은 아이에게 아바라는 태명도 지어주고 행복감에 빠졌지만 임신 8개월 만에 그만 아이를 유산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슬픔을 극복하지 못하고 이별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별 후 1년도 채 되지 않은 2001년 제니퍼는 교통사고로 사망했고 키아누 리브스는 깊은 자괴감에 빠져 노숙자 차림으로 돌아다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에 노숙자 같은 모습이 파파라치들에게 자주 찍히게 되고 집도 없이 노숙 생활을 한다는 소문이 돌았다고 합니다. 국내 기자들은 소문을 마치 기정사실처럼 기사화해서 아직도 키아누 리브스가 한때 노숙 생활을 했다고 믿는 사람이 많습니다. 실제 노숙자와 다정하게 음료를 나눠 먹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하고 평소 너무 꾸미지 않고 초라한 행색으로 돌아다녔기에 그런 소문이 돌았던 것이죠. 사실 그는 2008년 당시 LA에 약 400만 달러, 한화로 50억 원 상당의 집을 구매하였고 뉴욕에도 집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영화 매트릭스2 제작 당시에는 박봉으로 고생하는 스태프, 스턴트맨들에게 한화 880억 원가량의 현금, 선물 등 나눔을 실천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영화 존 윅 4 촬영 당시에도 스턴트맨들에게 2천만 원짜리 롤렉스 시계를 선물하는 등 함께 일하는 스태프들에게 아낌없이 퍼주는 배우로 알려져 있습니다.
2010년에 동생은 백혈병이 이미 완치되었음에도 소아암 환자를 돕는 재단을 꾸준히 몰래 운영하여 왔던 것이 2018년 뒤늦게 알려지기도 하였는데요. 그가 벌어들인 어마어마한 재산을 대부분 기부해왔다는 보도가 나왔을 정도로 자신이 버는 돈의 상당 부분을 기부하고 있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본인이 밝힌 이유는 많은 돈에 당황해서라고 하네요. 제니퍼 사임의 사망으로 키아누 리브스는 어텀 맥킨토시, 린 콜린스, 헬리 메이어스 샤이어, 위노나 라이더 등과 루머만 돌거나 주로 짧은 만남을 가져왔습니다. 그러던 그가 최근에 화가 겸 작가인 알렉산드라 그랜트와 공식 석상에 나타났습니다. 그의 행보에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되었는데요. 더구나 백발의 여성이기에 이제는 키아누가 10살 이상 나이든 연상녀를 사귀는 것이냐며 놀라워했습니다. 하지만 사실 그녀는 리브스보다 9살 연하인 49세 여성으로 20대 초반부터 흰머리가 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녀도 30대까지는 자주 염색을 했으나 염색약이 유방암을 유발할 수 있다는 위험성을 깨달아 이제는 더 이상 염색하지 않고 백발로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이들은 2011년 리브스가 자서전 Ode to Happiness를 집필할 당시 비즈니스 파트너로 만나 10년간 친구로 지내던 사이였는데 2, 3년 전부터 연인 사이로 발전하였습니다. 그는 평소 지하철을 자주 이용하며 최근에는 지하철에 짐이 많은 여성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선행 영상이 돌며 훈훈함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꾸미지 않고 소탈하며 털털한 삶을 살아가는 나머지 노숙자라는 오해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올해 58세이신 기부천사 키아누 리브스. 앞으로는 마음고생 없이 순탄한 노년을 살아가시길 바라봅니다. 지금까지 방구석 연예통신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